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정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무토편 십신 구분하기, 육신이죠. 비식재관인 구별법. 뭐 간단합니다. 어렵진 않은데 간단히 살펴보고 또 십간조합, 무토의 십간조합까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초 중에 기초로서 이게 잘 잡혀 있어야만이 사주 운의 풀이라고 그러죠. 시험 합격운이라든지 남녀간의 이성교제운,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합격할 수 있는지, 또 어떤 직업과 전공을 했을 때 성공하는지, 이게 전부 다 기초가 다 여기서 나갑니다. 그래서 가볍게 보면 가볍지만 결코 가볍지가 않다. 예. 자, 무토일간의 십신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도표를 보고 한번 해설하겠습니다. 이렇게 무토가 이제 무토를 보게 되면 비견이죠. 비견. 뭐 같은 양과 양이니까요. 무토가 기토를 보게 되면 양과 음이기 때문에 겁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음양이 다르면 겁재를 쓰죠. 무토와 병화를 쓰면, 병화를 보면 이게 편인입니다. 편인. 화생토로서 이 불이 토를 살려준다고 그래요. 양과 양입니다. 정화를 보게 되면 음이기 때문에 정인. 임수를 보게 되면 토국수, 재성이 되죠. 재성 중에서 양과 양이기 때문에 무토는 양입니다. 그리고 임수는 양, 그러니까 편재. 요게 양이고 계수는 음이니까 정재가 됩니다. 요거는 양이죠. 양과 양이 만났으니 목국토, 관이죠. 그래서 편관, 을목은 정관, 정관입니다. 이 경금은 식신입니다. 양과 양인데 토생금의 이치가 있죠. 그래서 식신, 요거는 음이기 때문에 상관이 됩니다. 아주 뭐 너무 간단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론상 사주를 얘기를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무토와 무토를 보게 되는 경우에는 비견을 보고 있죠, 지금. 비견을 보고 있으면서 산이 두 개다. 그래서 산맥이다. 산맥이 두 개가 연달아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이 무토와 무토가 있게 되면 산이 두 개니까 사람이 어떨까요? 사람이 아주 중후하죠. 예, 아주 무게감 있고 남자답습니다. 무토가 산이라서 점잖고, 예, 속이 깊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방법인데, 제가 요 무토 무토인가를 보니까 옛날에 고 정몽헌 회장님이시죠. 그분 인품이 생각이 나는데 그분도 무토이세요. 근데 너무 사람이 좋죠. 정권의 그런 안타까운 희생양이 됐는데 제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무토가 무토를 보게 되면 이렇게 산을 두 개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비견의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비견이 있는 사주들은 운이 올 때 반드시 어떤 풍파가 일어납니다.
자, 이제 무토가 기토를 보고 있죠. 이렇게 되면 이걸 겁재라고 했습니다. 겁재는 재를 강탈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자평진전에 심묘첨에 자평진전에 보면 여기 이제 사흉신으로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흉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겁재죠. 재물을 강탈하니까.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천간에 여기에 무슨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겁재가 될 수도 있고 나한테 도움을 주는 인덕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토가 기토를 보게 되면 이게 바로 산과 들판이 연달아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연달아 있는 모습. 그래서 산도 가지고 있고 들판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넓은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무토가 이 효신을 봐야겠네요. 병화죠. 이게 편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론상 보게 되면 편인은 대체적으로 뭐 괴이한 학문이나 무슨 오락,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종교, 뭐 이렇게 막 해석들을 하거든요. 실제로는 무토가 병화를 보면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높은 산에 태양이 떠 있기 때문에 태양이 떠 있으면 날씨가 화창하죠. 날씨가 화창하면 사람이 활동하기에 너무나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토가 병화를 보게 되면 이론상은 편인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좋은 태양이라는 글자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너무 좋죠. 자, 무토가 이제 정화를 보는 경우인데 이 경우는 무토라는 산에 정화가 모닥불 지금 피고 있는 모습이죠. 아니면 높은 산에 별이 지금 떠 있는 모습인데 이 모닥불은 언제가 모닥불이고 언제가 별에 작용을 하는지, 별이라는 것은 남을 밝혀주는 거죠. 예, 남을 밝혀주고 하나의 나침반과 같은 세상의 구도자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주로는 이제 그 정화를 보게 되면 이게 정인인데, 정인이죠. 그리고 이건 편인인데 실제로 보게 되면 이게 정인 성분이 더 강해요. 실제로. 요게 오히려 음양이지만 정인이지만 실제로는 편인의 성분이 더 강하다. 이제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무토가 정화를 받다. 아, 산에서 지금 뭔가 큰 모닥불을 지금 피워놓고 있구나, 이 사람이. 이 모닥불이라는 용어는 여기에 이제 나무가 있으면 모닥불이죠. 그 나무가 갖고 경신금 있으면 또 달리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주는 변화무쌍하죠. 자, 무토가 이제 임수를 보는 경우, 예, 임수를 보는 경우에는 높은 산의 계곡물입니다. 높은 산의 계곡물이라고 제가 예전에 했는데 토극수로서 이제 편재라고 그러죠, 보통. 근데 편재라고들 하는데 편재라고 해서 뭐 대체적으로 보면 뭐 유통의 재물, 뭐 큰 재물 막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뭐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 다만 성향이 그런 건데, 예, 이런 거는 무토 임수가 있게 되면 높은 산 계곡물을 길어와야죠. 길어와서 나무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수고로움이 따르는 겁니다. 예, 수고로움이 따른다. 쉽게 얘기하면 고생 후 낙이 있다 는 얘기죠, 지금. 자, 이제 무토가 계수를 보는 경우입니다. 계수를 보는 경우 높은 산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구나. 그러면서 무게 합을 하고 있죠. 합은 기반이다. 묶여 있죠. 묶이는 건 모두 음과 양입니다. 그래서 음양이 조화를 이루고 있죠. 하지만 무토에서 입장에서 보게 되면 계수는 비기 때문에 나무인 목을 키우기가 조금은 어렵다. 하지만 키우기는 어려우나 임수는 직접 노동이 들어가죠. 근데 계수는 하늘에서 그냥 내리는 비예요. 그래서 하늘에 덕이 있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우리가 로또 같은 거 얘기하는데 공돈이죠, 공돈. 벼락부자. 예, 이게 다 무토 계수 있는 경우. 갑자기 하늘에서 이 돈이 떨어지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는 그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네, 대체적으로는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비다. 뭐 그 정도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무게 합되어 있는 사람들이 아주 괜찮습니다. 이 무토들이 보면. 예. 자, 이제 무토가 다음에 어디까지 했나요? 이제 갑을 보네요. 이렇게 무토가 이제 갑을 봤다. 이거 편관이라고 하는데 뭐 편관이라서 뭐 무관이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책들이 많이 있죠. 예, 그런 식으로는 뭐 굳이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제가 아는 분도 갑인시네요. 무진일에 그리고 병술월이고 그다음에 경술년. 예, 아마 이 사주 맞는데 이분이 뭐 군인 아니세요, 이분. 예, 직장에서 높은 지금 뭐 간부급 사장님이신데 간부급 국장님 그 정도 되는데 사주 좋죠. 그 뭐 여기에 편관이 있다고 해서 뭐 무관을 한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그런 거 믿지 말아라. 그냥 무토가 갑을 보고 있다. 아하, 이거 높은 산에서 거목이 하나 자라고 있구나. 예, 이겁니다. 바로. 좋죠, 사주가 아주. 이게 편관보다는 오히려 정관의 역할이 더 있습니다.
요걸 좀 지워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지우고 하겠습니다. 무토가 이제 을을 보고 있다. 이걸 정관이라고 그러죠. 정관이지만 실제로는 편관의 역할입니다. 이런 게. 왜냐하면 무토는 높은 산인데 높은 산에서 이게 뭡니까? 을목이죠. 제가 을목을 다양하게 표현을 했는데 일단 대체적으로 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을목은 오손풍이죠. 갑을은. 오손풍은 바람입니다. 그래서 높은 산에 지금 강풍, 바람이 몰아치고 있다. 또는 높은 산에서 꽃 하나가 키우고 있다. 꽃이 자라고 있다. 뭐 그 정도입니다. 지금. 자, 무토가 이제 을, 경이네요. 경을 보게 되면 높은 산에 경금이 있죠. 경금은 광산입니다. 광산은 돈입니다. 돈이 이제 재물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무토가 경금만 보게 되면 식신이지만, 식신이죠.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 식신은 재료가 아니까. 그래서 이게 식신이지만 실제로는 광산, 저 경금을 돈으로 봅니다. 단 이 해석은 무토와 경금 이렇게 두 개만 있을 경우에 지금 하나는 해석이고, 이 옆에 무슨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요 광산, 돈이 바뀝니다. 이제 다른 걸로. 자, 무토가 신금을 보고 있다. 이 역시 똑같습니다. 경금과. 근데 뭔가 다르죠? 뭔가 다를까요? 경금은 을이 들어오면 합을 해버리죠. 을경합을. 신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운에서 병화가 들어오면 병화 합을 하죠. 예, 병신 합을 하는데 이 합에 대한 해석을 잘해주면 됩니다. 무토, 그 다음 임수를 보는 경우 무토가 경금, 신금까지 다 했네요. 예, 이래서 일단 이 용어를 지금 익히는데 중점을 두기 때문에 무무다, 비견, 무기, 겁재, 무병, 편인, 무정, 정인, 무임, 편재, 무계, 정재, 그러면서 합, 무갑, 편관, 무을, 정관, 그 다음에 무경, 식신, 무신, 상관 이렇습니다. 제가 나중에 십신인데요. 비견, 겁재, 그 다음에 식신, 상관, 그 다음에 편인, 정인, 뭐 등등 있죠. 이 부분은 따로 제가 한번 그 시간을 내서 따로 강좌를 만들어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또 한꺼번에 하게 되면 이 청취하는 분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늘어나다 보면 시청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지겨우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유튜브에 있는 걸 보니까 뭐 평균 신청 시간이 나오는데 거의 뭐 10분을 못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10분이 마지노선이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좀 맞춰서 올리려고 합니다.
초학자 기준으로 이 강좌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지만 초학자이면서 사주를 오래 공부하신 분이라 하더라도 제가 좀 그래도 남과는 좀 다르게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하죠. 예, 이게 좀 들어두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토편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기토를 가지고 또 십신편을 구별하는 그 방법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